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장 18절로 30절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유력한 자들은 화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과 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과 같이 그들의 뿌리가 되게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 거룩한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벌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도같이 되었도다. 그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되.
그 중에 궁핍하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죽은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기름의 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싯돌 같고 병거와 바퀴는 회오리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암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며 먹이를 공중에 달려가더라도 건질 자가 없음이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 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 5장 18절로 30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유다여 화있을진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언약 공동체, 신앙 공동체인 이 남유다를 뭐에 비유하셨냐면 들포도에 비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농부가 좋은 포도 열매를 기대하고 그 포도 열매를 기대하며 술틀을 준비하고 그리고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모든 정성과 애를 다 쏟았지만 포도 열매가 좋은 포도 열매를, 나무가 포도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여기 들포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들포도 열매를 맺었던 것처럼 마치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너희 유다 공동체, 언약 공동체, 신앙 공동체인 유다 공동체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들포도 열매를 맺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비유적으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들포도 열매는 우리가 쭉 1장부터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을 깨달아야 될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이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고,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그리고 헛된 제물을 가져와서 우리 1장 12절을 말씀에 나눴던 것처럼 여기 헛된 제물로 거룩한 성전의 뜰만 밟고 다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하나님께 있어서 기쁨에 대해야 될 백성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근심에 무거운 짐이 되었던 이 백성들, 그 원인 중에 하나는 백성들이 하나님은 버렸지만 그들의 물질이라든지 정치 제도라든지 법제도라든지 또 세운 사람 지도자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한다든지 종교의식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특별히 이런 일들에 여기 방조한 그 책임을 가졌던 여기 장로들과 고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백성들을 옳은 법으로 하나님 안에서 잘 이끌고 나가야 될 장로들, 그리고 사람들 맡겨진 그 양떼들에게 영향을 주어야 될 고관들은 향락과 탐욕으로 찌들어 있었던 거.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농부에게 있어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들포도와 같이 이 언약 공동체, 신앙 공동체인 유다 백성들이 지금 그런 지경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입을 빌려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었던 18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유다 공동체를 들포도에 비유하실 뿐만 아니라 또 뭐에 비유하시냐면 18절 말씀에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줄로 함과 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여기 하나님께서 이사야 입을 빌려서 유다 공동체를 들포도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들포도에 비유하실 뿐만 아니라 또 무엇에 비유했냐면 거짓의 끈, 죄악의 끈, 죄악의 끈으로 또 다른 죄악을 끌어들이는 이런 끈에 비유했습니다. 그러니까 끝없이 죄악을 끌어들이는 이런 모습을 비유하는 것이죠. 여기 하나님 두려운 줄 모르고 선지자들에게 겁박을 하고 협박을 하고 위협을 가하는 것, 빨리 너희들이 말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협박을 하고 겁박을 하는 이런 사람들, 죄악의 끈으로다가 또 다른 죄악을 끌어들이는 이런 모습들이 유다 공동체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죄악의 끈으로, 거짓의 끈으로 이 죄악을 끌어들이는데, 여기 19절부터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23절 말씀에 보면 어떤 죄악을 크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19절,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에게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19절 여기 20절까지 자기 멋대로 악과 선을 판단하는 것이죠. 여기 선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자들을 겁박할 뿐만 아니라 자기 멋대로다가 악을 선으로, 선을 악으로, 여기 선과 악에 대한 개념 정리를 자기 멋대로 하는 거. 이미 하나님을 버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이 백성들이 특별히 말씀을 가르치고 옳은 것을 판단해야 될 지도자들이 무너졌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선을, 자기 멋대로 악을 여기 정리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뿐만 아니라 여기 뭐라고 말씀하시냐. 21절 말씀에 그들의 죄악의 끈으로 죄악을 끌어들이는 이들의 모습 가운데 또 하나는 21절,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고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교만에 빠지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포도주와 독주와 같은 것들 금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포도주와 독주를 여기 임의로 마시고 거기에 찌들어 있는 모습들. 이 말씀을 한번 잠언서 23장 29절에서 30절 말씀을 한번 여기 말씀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 이전에 이런 말씀들이 구전되어서 오늘 같은 이런 책은 아니지만 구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도주와 독주를 입에 대서는 안 되는 거 이미 진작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유다 공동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정 능력을 상실한 것입니다. 절제가 안 되는 것이죠. 잠언서 23장 29절.
23장 29절 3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3절 말씀까지 쭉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재앙이 누게 있느뇨, 근심이 누게 있느뇨, 분쟁이 누게 있느뇨, 원망이 누게 있느뇨, 까닭없는 상처가 누게 있느뇨, 붉은 눈이 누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잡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쓸 것이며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여기 쭉 말씀해 보면 포도주와 독주와 같은 거 입에 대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들, 우리가 문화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런 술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기독교에서 여기 경건한 자들이 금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대해졌는지 모릅니다. 굉장히 관대해졌습니다. 뭐 믿지 않는 거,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해는 하지만 이미 기독교 안에 들어있고 신앙에 여기 이 말씀 안에 깊이 들어있는 사람들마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해졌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더 이상 전개하지 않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분명히 더 직접적으로 술에 대해서, 독주에 대해서, 포도주에 대해서 여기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언약 공동체, 신앙 공동체인 유다 백성들, 특별히 지도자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이에 빠지니까 모든 일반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죠. 이게 여러분 구약시대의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 시대에 뭐 말씀을 잘 모르거나 교회 처음 나오거나 이런 분들이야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이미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분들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해져 있고 그냥 넘어가는 부분들, 뭐 후반절에 한번 나오겠지만 지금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23절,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여기 뇌물 가지고 하나님께서 뭐 더 이상 이것도 전개하지 않겠지만 뇌물 가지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기 너무 쉽게 넘어가는 거. 뭐 여기 말씀같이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는 행하지 않고 뇌물을 받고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악한 것을 옳다 여기고 또 자기들 멋대로 옳고 그른 것을 정의하고 선지자들을 협박하고 조롱하는 이런 일들, 이런 일들이 지금 다른 곳에서 다른 멀리 이방 나라 뭐 앗수르나 애굽이나 아니면 바벨론에서 벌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다고 여겼던 공동체 안에서 버젓이 독주와 포도주를 그냥 물같이 마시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뇌물을 받고 옳고 그름을 자기들 멋대로 판단하고 이런 일들이 버젓이 신앙의 공동체 안에 벌어지는 것을 이야기했는데, 어쩌다가 신앙 공동체가 이런 지경에까지 빠졌는가. 물론 예레미야 시대 보면 더하겠지만 어쩌다가 이런 신앙 공동체가 이렇게 무너져 내렸는가. 그것을 한마디로 꼭 집어서 여기서 왜 이렇게 신앙 공동체가 무너졌는가를 한마디로 꼭 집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 5장 24절 말씀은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 이 백성들이 이렇게 자정 능력을 잃어버리고 무너졌는가. 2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킴과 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 떨어짐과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꽃이 티끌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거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다, 가볍게 여겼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볍게 여기니까 독주와 포도주를 그냥 물같이 마시는 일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일들. 오늘 우리 주변에서 신앙이 좀 경륜이 있는 사람들마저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이라든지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문화로 받아들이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이유 없이 여기 말씀에 꼭 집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잣대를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멸히 여겼다. 아주 가볍게 여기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 조금 후대이긴 하지만 여호사밧, 여호야긴, 여호야김, 여기 유다가 무너질 때, 지금은 무너지기 시작하는 시점이고 무너질 때, 급격하게 무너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예레미야 입을 빌려서 하나님은 꼭 집어서 더 분명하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들이 무너진 이유, 너희들이 멸망하는 이유, 너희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실패하는 이유를 예레미야에서는 더 꼭 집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몇 가지, 뭐 5가지로 쭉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6장에, 예레미야 6장에 보면 우리가 계속 반복했잖아요. 들어야 될 말씀 듣지 않는 거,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린 거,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 거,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은 거, 이것이 너희들이 무너지고 실패한 원인이다. 이건 역사 속에 이사야나 예레미야 시대에 실패하고 무너진 것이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겼을 때 나라의 흥망성쇠가 거기에 걸려있다고 이야기하지만, 오늘 그것이 우리 삶 속에 적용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여기 그 다림줄과 같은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고 그걸 말씀 삶 속에 내리지 않으면 그들은 나라가 망했지만 우리는 삶이 무너진다고 우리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유다의 역사 가운데 뇌물을 가볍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독주와 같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을 우습게 여기고 물같이 마셨던 백성들, 자기들 멋대로 정의와 옳은 것과 정의를 여기 판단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진 것들, 이것 전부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를, 하나님의 말씀의 다림줄, 이사야 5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다림줄을 그들의 삶 속에 내리지 않은 결과입니다. 이것이 역사 속의 유다 백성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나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되느냐. 여기 금요일 날 하겠지만 이사야 6장 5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이렇게 대해야 된다. 이사야 6장 5절 말씀에 그랬습니다. 옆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이사야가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진 것처럼, 여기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 동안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여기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지만 오늘 이 하루 동안 이사야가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졌던 것처럼, 경외함을 가졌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두려운 말씀을 여기 마음을 갖게 하시고, 이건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셔서 한 말씀 한 말씀을 귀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가볍게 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두려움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의 태도가 저와 여러분의 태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 여기 25절부터 마지막 절에 보시면 화를 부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어제도 여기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될, 좋은 포도 열매가 되어야 될 백성들이 들포도를 맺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썩은 냄새가 나게 하고 그들의 화려한 옷이 베옷이 되게 하고 그들의 장신구를 다 벗겨 내버리고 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앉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여기 죄악의 끈을 가지고 또 다른 죄악을 끌어들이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징계를 내리시겠다고 이야기하시는가. 25절 여러분들이 한번 잠깐 보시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를 발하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투같이 되었도다. 그럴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치시겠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치시겠느냐? 다 우리가 이야기할 수 없지만 26절에 또 그가 가지를 세우시고 기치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요. 먼 나라라는 것은 여기 직접적으로 이사야 시대의 먼 나라는 누굴 이야기하냐면 위쪽으로는 강한 능력을 가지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저 밑으로는 여기 계속해서 애굽을 유다를 침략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애굽, 그리고 동쪽으로는 무서운 잠재력을 가지고 앗수르나 애굽과 유다를 점령하기 위해서 시시때때로 노리고 있는 바벨론. 하나님은 이런 나라를 통해서 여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들포도와 같고 죄악의 끈으로 또 다른 죄악을 불러일으키는 여기 이 백성들, 옳은 것과 그른 것을 자기 멋대로 정의하고 독주를 물같이 마시고 그리고 뇌물을 그냥 낼름낼름 받아 먹는, 이렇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는 죄악의 끈과 같은 백성들을 먼 나라를 불러서 그들을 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누가 여기 매를 맞아야 되냐면 먼 나라들이 매를 맞아야 되는데 하나님 그 백성들을 통해서 자기 백성들을 여기 때리겠다, 이렇게 치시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을 가볍게 다루지 않고 무섭게 다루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여기 기록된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여기 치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의 그 죄악을 내가 아주 호되게 다루겠다, 노를 그치지 않겠다, 무섭게 다루겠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적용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을 무섭게 때리는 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본심은 재앙이 아니요 내가 내 백성을 향한 미래와 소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인 것처럼 자기 백성을 때리는 게 본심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본심은 자기 백성들의 죄악을 여기 무섭게 다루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의 죄를 가볍게 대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죄에 대해서 가볍게 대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의 태도가 여러분의 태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 동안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죄에 대해서 가볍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유치부 또 초등부, 소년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가정에 머물러 있는 기간 동안 우리 교사들이 또 매주마다 지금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 이렇게 접근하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 자녀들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 아름답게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교육부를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동안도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볍게 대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가볍게 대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죄에 대해서 가볍게 대하지 않도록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하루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유치부 우리 자녀들 성령으로 충만한 자녀되게 도와주시고 가정에 아버지 머물러 있는 시간 동안 가정에서도 부모를 통해 신앙교육이 잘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초등부 자녀들 영상 예배를 비롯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신앙훈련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우리 소년부 아버지 자녀들 성경 필사를 아버지 하나님의 필두로 우리 신앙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소년부 자녀들 영상과 다양한 아버지 신앙교육을 통해서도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 중고등부 아버지 하나님의 실시간 영상 예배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예배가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심방을 통해서 자녀들과 교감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스스로 큐티하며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대하지 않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죄를 무섭게 호되게 다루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죄에 대해서 관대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죄에 대해서 아버지 하나님 경각심을 가지고 무겁게 다룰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7월 한 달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영아 유치부, 초등부, 소년부, 중고등부, 청년부 우리 하나님 정상적으로 예배하지 못하는 그런 환경 가운데 놓여 있지만 우리 교사들이 열심히 지금 하나님 일일이 찾아다니며 심방하고 다양한 아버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 신앙교육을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우리 교사들과 전사님들이 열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어린 양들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의 안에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군입대한 유지역 우리 형제를 하나님 또 붙들어 주시고 건강하게 또 훈련 잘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병상에 누워있는 환우들 하나님 한 분 한 분도 다 기억하여 주시고 급속한 치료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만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